할렐루야. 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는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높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마가복음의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말씀을, 사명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고 또 이 세상에 얼마나 험악하고 어렵습니까? 이 세상 가운데 더욱더 어둠의 영이 가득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모든 어린이들로부터 어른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마가복음 16장 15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5절을 같이 한번 보시죠. 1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성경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감동으로 또 사람에 의해서 기록돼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 절 한 절, 한 단어 하나에서 우리는 생명을 얻고 위로를 얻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어지러운 부분에서 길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성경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목표로 살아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되는지, 이 세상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15절에서 딱 말씀하고 계신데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온 천하에 다니며. 여러분들이 다 다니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러 다니시던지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예수님의 사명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복음을 전하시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복음의 내용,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그 다음 절에 말씀해 주고 계시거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16절을 보세요. 16절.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16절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아멘. 두 가지죠. 두 가지. 우리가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쭉 기록되어 있지만 그것을 정리해 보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 정리해 보면 첫 번째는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구원받는다. 이게 복음의 내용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구원받는다. 그래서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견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복음의 내용의 첫 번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 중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이다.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어져서 나오는 두 번째입니다. 복음의 내용 두 번째, 16절 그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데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예요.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는다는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우리가 죄를 지면은 심판을 받습니다. 재판장에 서고 심판을 받게 되는데 믿는 사람은 재판장에 서지를 않아요. 재판을 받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심판대를 넘어가요.
이게 믿는 사람이 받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보혈의 피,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다 흘리셨는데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죄가 다 사해졌어요. 죄가 있는데 없는 것처럼 여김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은혜입니다. 그냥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그냥 너는 죄가 없어, 너는 예수님 믿는 순간 죄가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불안할까 봐. 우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뭔가 보여지는 게 있어야 우리는 또 잘 믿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못 믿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표를 주시는 거예요. 너는 예수님을 믿었으므로 너의 죄는 다 사하여졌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래서 정죄를 받지 않고 심판대에 서지 않고 너는 바로 천국으로 간다 하는 표를 보여주시는데 그 표가 뭐냐면 바로 세례예요. 세례. 세례. 그래서 세례는 매우 귀한 겁니다. 세례를 못 받으신 분은 세례를 꼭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례 받을 기회가 이제 곧 있을 것입니다. 세례를 꼭 받으시고 죄 씻음을 받은 표. 그러니까 나는 세례를 받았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나는 사실 죄가 있지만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다 죄가 씻겨졌습니다 하는 그 표가 세례예요. 그래서 오늘 16절의 말씀에도 뭐라고 나옵니까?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어요. 그러나 두 번째 말, 이 복음의 내용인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아요. 심판대 앞에 서서 우리가 지은 죄를 다 낱낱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그 죄를 마음으로 지은 죄까지도 낱낱이 다 고해지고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형벌을 받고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겪지 않고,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고 죄에서 생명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복음이에요. 복음. 이 복음을 만민에게 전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표적에 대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믿음으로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17절, 18절을 보시면서 제가 5가지를 쭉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성경을 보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표적인데 5가지 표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냅니다. 귀신을 쫓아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한 영을 쫓아내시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표적이 두 번째 있는데 방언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1장에 열심히 기도한 성도들이 2장에서 방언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언어를 말하는, 기도할 때 다른 언어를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돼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표적이에요. 그런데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방언도 하나의 은사이긴 하지만 그것보다 더 큰 은사가 있는데 바로 사랑의 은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언을 구하시고 방언을 얻은 사람은 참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아직 방언을, 예수님을 믿는데도 방언을 받지 못한 사람은 방언을 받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은사는 사랑입니다. 방언을 얻지 못함으로 굉장히 낙심하고 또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보다 생각하시기보다는 나에게 다른 은사, 사랑의 은사를 주셨구나 생각하시면서 사랑의 은사, 나에게 주신 은사로 말미암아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세 번째 말씀은 뱀을 집어 올립니다. 뱀을 집어 올립니다. 뱀은 사탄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탄을 이기는, 승리하는 이 능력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셔서 막 독을 마시면 안 됩니다. 예.
부지 중에 어려움을 당했을 때, 정말 선교 중에 선교지에서 막 이렇게 모르고 마셨을 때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했을 경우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또 그리고 악한 말, 아주 더러운 말, 우리들을 비방하는 말, 여러분들의 영혼을 죽이는 이 독과 같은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살아납니다. 괜찮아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어둠으로 빠져서 아주 죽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말을 들어도 살아나요. 괜찮아요. 우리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들에게 주는 말로 넘어지지 마십시오. 승리하십시오. 이겨내십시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능력입니다. 어떤 악한 말을 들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으면 낫습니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 기도하시고 축복하시는 능력의 기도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저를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 여러분, 오늘 이 마가복음 16장은 다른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성도. 우리는 어떤 삶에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뭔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성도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것을 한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삶의 궁극적인 삶의 자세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이 단기간에 이 한시적인 우리에게 주어진 보여지는 이 삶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영원한 삶을 살기 때문에 조급하지 않습니다. 전혀 조급하지 않아요. 1년, 2년 우리의 삶의 계획이 늦어져도 괜찮습니다. 아니, 영원히 사는데 1년, 2년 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옷 많이 입으십시오. 축복 받으셔서 좋은 옷도 입으시고 좋은 차도 타시고 좋은 집에도 살아보시고 좋은 기기도 사용하시고 하나님 축복 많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늦어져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비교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영원한 삶 속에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가운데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수많은 축복이 있는데 괜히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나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1년, 2년 늦어져도 괜찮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영원히 사니까 그런 거예요. 영원히 사니까 조급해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삶을 사는 사람, 인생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전혀 다릅니다. 여러분, 갈수록 보십시오. 갈수록 급해집니다. 갈수록 빠른 시대가 됩니다. 신문을 봐보십시오. 점점 빨라집니다. 점점 빨라져요. 아마 올해 2025년보다 2026년에는 훨씬 더 빨라질 겁니다. 더 빠른 차가 나오고, 더 빠른 비행기가 나오고, 더 빠른 핸드폰이 나오고, 더 빠른 모든 것이 빨라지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갈수록 빨라집니다. 인터넷으로 물건을 주문하면 물건이 어디까지 오고 있는지 나옵니다. 여러분, 그거 보셨습니까? 어디까지, 내 물건이 어디까지 오고 있는지. 그런데 보면 볼수록 조바심이 나요. 왜 안 오지? 왜 여기까지 왔다는데 왜 안 오지? 알면 알수록 더 급해져요. 더 조급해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대가 빠르면 빠를수록, 정보가 다 나에게 주어지면 주어질수록 편안하고 내가 잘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예요. 더 왜 빨리 안 오지? 여기까지 왔다고 분명히 나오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너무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영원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일에 여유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무엇이 걱정이십니까? 우리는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조급해지고 또 불안해지고 또 걱정이 온다면 그 마음이 있을 때 오늘도 기억하십시오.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나도 부활한다. 영원히 산다. 천국에 간다. 걱정하지 말자. 여러분, 다시 한번 되뇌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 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삶의 목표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사는 삶의 목표가 전혀 달라져요.
대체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전에는 잘 먹고 잘 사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남들과 비교하면서 조금이라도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남들과 비교하면서 조금이라도 잘 사는 모습을, 나의 남들과 비교해서 조금만 잘 사는 모습을 발견하면 만족스럽습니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자랑하고 싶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참 기쁨이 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매우 이 악순환이 있습니다. 매우 어려움이 있습니다. 언제나 나보다 잘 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잘 살지라도 아무리 잘 사는 사람보다 더 잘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잘 먹어도요, 더 잘 먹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잘 먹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양이 좀 많거든요. 그런데 저보다 잘 먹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비교가 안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예 그 밥솥으로 이렇게 <laughs> 몇 인분을 해서 그 채로 먹는 사람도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잘 살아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잘 먹고 모든 면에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그분보다 더 나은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어떻게 됩니까? 불행해지는 거예요. 내가 남들보다 조금만 더 나을 때에는 행복했는데, 기뻤는데, 어느 순간 나보다 조금 더 잘 먹는 사람, 더 많이 먹는 사람, 더 잘 사는 사람을 발견하는 순간 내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세상을 이렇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예수님 없는 삶입니다. 대기업 회장, 최고의 권력을 가지신 분이라 할지라도, 인기 연예인, 최고의 연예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세상의 목적을 둔다면 기쁨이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불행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목숨을 겁니다. 이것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기 때문에 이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복음을 전하러 온 사방에 다니게 됩니다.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영원한 삶을 사느냐 아니면 정죄를 받고 지옥에 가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삶을 사는 사람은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영혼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살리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교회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전진기지입니다. 성도들은 함께 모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모여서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믿음을 점검하고, 그리고 하루 동안 가정에 돌아가고 직장에 돌아가고 학교에 가고 어린이집에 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조금 늦어도 괜찮고 조금 억울해도 괜찮고 남들과 비교당해도 괜찮고 일이 잘 풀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풀릴 것입니다. 내일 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의 내일이 있습니다. 또 그 내일이 있고 영원한 내일이 우리 앞에 있는 것입니다. 교회 나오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중고등부 비전 캠프가 진행됩니다. 이 시대 청소년들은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갈수록 세상은 악해지고 악한 어둠의 세력이 아주 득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은 악한 어둠의 세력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말씀대로 세상이 빨라지는 만큼 청소년들은 빛의 속도로 죄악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저는 수년간 감옥에 전도를 하러 다녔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 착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은 악한 어둠의 세력 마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중고등부 비전 캠프를 통해 우리 청소년 학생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만나 구주로 고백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걱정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구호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외쳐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예수님을 믿으면, 제가 한번 쭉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믿으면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으로, 걱정이 변하여 기대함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 예수님 믿는 사람의 능력입니다. 그러면 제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러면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좋습니다. 또 제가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하면 걱정이 변하여 기대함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면, 맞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으로 바뀝니다. 담대해져요. 어떤 일이 두렵지 않습니까? 예수님 믿으면 담대한 거예요. 담대하십시오. 그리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막 이렇게 막 그냥 무조건 걱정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걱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걱정이 변하는 거예요. 걱정이 변하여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막 어떤 일을 앞두고 걱정하는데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으로 기대함으로 바뀌는 거예요. 기대가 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걱정이 기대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예수님 믿으면, 네, 죄송합니다. 이 외우기가 쉽지 않은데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으로. 제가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두려움이 변하여 하면 여러분이 담대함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려움이 변하여, 예, 편하죠? 담대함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두려움이 변하여, 예, 이번에는 제가 걱정이 변하여 하면 기대함으로 하시는 거예요. 걱정이 변하여, 걱정이 변하여. 예, 이제 어느 정도 좀 숙달됐으니까 손을 한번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예, 좀 마음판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움이 변하여 하면은 담대함으로 딱 이렇게 손을 들면서 담대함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이따가 두려움이 변하여, 좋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두려움이 변하여, 이번에는 제가 걱정이 변하여 하면은 기대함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걱정이 변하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걱정이 변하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